다음 한자는 이길승입니다. 그래, 강의를 들으니까 이길승은 요렇게 이제 나짐이라는 게 있고, 어, 그래, 황제가 자기 자신을 일컬을 때 짐은 익할 때 요 나짐이라는 글자가 있고 힘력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글자는 그래, 짐이 이제 여러 단계를 거쳐서 성으로 되고 힘력에 의해서 힘을 사용해서 이제 이기다 해서 그래서 이길승이 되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그런데 이길승에는 어, 낫다, 훌륭하다, 그 다음에 경치가 좋다 이런 뜻도 있다 합니다. 그래서 요 어, 이길승에 들어가는 낱말 중에서 이제 명승지가 있겠습니다. 이름명, 그 다음에 이길승인데 여기서는 경치가 좋을 승하고, 그래, 땅지를 쓰면은, 그래, 경치가 좋기로 이름난 곳, 이게 바로 명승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길승이 들어가는 낱말 뭐가 있을까요? 그래, 승리하다. 그래, 승리한 이길승. 그 다음에 이제 필승, 반드시 이기다. 그래, 반드시 필 이길승. 그래, 필승 코리아 할 때 반드시 필 이길승. 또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? 어, 그래, 승패를 내다 할 때, 그래, 어, 어, 이길 승, 그 다음에 패할 패, 이래가지고 이제 승패, 그래, 승패도 잘 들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길 승, 이거 이제 질부도 있습니다. 승부를 내다 할 때, 이게, 요거는 질부, 어, 그래서 요런 말도 있습니다. 승부를 내다 또는 승패를 가르다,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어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길승이 이제 그 뭐, 어, 동국 여지승람 할 때 조선시대 때 거기 보면 요때 이제 이길승 그거는 이제 그래 경치가 좋다 그때는 그렇게 해석하면 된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요것이 어, 이길승 앞에 이거 나짐 하는 요 부분이 들어가, 들어가는 글자 중에서 이제 요런 것도 있겠습니다. 여기에 말이 있으면은 어, 오를 등이 되겠습니다. 말이 그래 뛰어오르다, 그래 뛰어오를 등 또는 오를 등이 있는데 어, 물가가 등락을 뭐 거듭하다, 오를 등 떨어질락 이런 것도 들어 예, 있고, 또는 뭐 물건값이 폭등하다, 갑자기 물건값이 오를 때 그래 폭등하다 할 때 이런 식으로도 들어가겠습니다. 이것은 그래 오를 등. 음. 그래서 요 이길승의 요 부분, 그래 낮은 부분이 요것은 이제 등으로 소리 나는 경우가 종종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길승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